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제가 오늘 제목을 행복한 사람 야곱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 오늘 본문 우리가 십육 절까지 읽었는데 이 오늘 나오는 주인공은 한때 세상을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이제 늙고 병들어 누워있는 한 노인입니다. 이 노인은 아브라함의 손자고요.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입니다. 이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나라의 총리였던 요셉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야곱은 병상에 누워서 지나간 세월들을 지금 추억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칠 년의 세월이 잠깐 꿈같이 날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상을 떠날 시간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돌아보면 엊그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벌써 마지막 주일입니다. 화살처럼 빠른 세월, 얼마나 많이 실감하는지 모릅니다. 야곱은 누구보다 많은 환난을 겪고 산 사람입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오 장에 처음 나오고요. 삼십칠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사십이 장에서 맨 마지막 오십 장까지 이어집니다. 말하자면 야곱의 이야기가 창세기의 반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그의 인생은 아픔도 많았고 사연도 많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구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었어요. 요즘 분들은 여기다가 또 몇 가지를 더합니다. 산전수전, 공중전, 심리전, 지상전, 뭐, 아, 정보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산전수전, 공중전, 심리전, 정보전 치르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야곱은 욕심이 강한 인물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쌍둥이라면 사실 형과 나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순식간에 나왔습니다. 몇 초간에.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형에게는 모든 것을 주고 동생에게는 아무것도 줄 수 없는 그런 가문이 있었습니다. 그 가문의 질서예요. 형님 발굽, 발꿈치를 붙잡고 나왔어요. 그래서 야곱이라고 하는 말이 발꿈치를 붙잡은 사람, 그런 뜻이에요. 그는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다는 자기의 현실을 늘 질투했습니다. 그리고 형의 장자권에 욕심을 냈어요. 그리고 성경은 사실은 뱃속에서부터 싸웠다고 그랬어요. 뱃속에서부터. 그건 아멘 안 하셔도 돼요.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어느 날 사냥하고 돌아와서 몹시 배고픈 형 에서에게 딜을 합니다. 팥죽 한 그릇을 줄 테니까 장자권을 팔아라. 그랬더니 에서가 하는 말이, 그까지 장자권이면 대수냐? 나 지금 배고파. 그리고 빨간 것을 먹었습니다. 그 빨간 죽. 그런데 성경은요, 이 야곱의 욕심에 대해서 오히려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보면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한 그릇 팥죽 때문에 망령된 사람이 됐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히려 야곱의 행위를 믿음으로 에서의 행위를 망령된 것으로 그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형의 축복을 가로챌 때도 형이 사냥해서 이 아직도 안 돌아왔는데 어머니 리브가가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아들이 합동으로 아버지와 큰아들을 속입니다. 에서는 이미 축복이 끝난 다음에 사냥한 요리를 잡아왔지만 축복은 다시는 없었습니다. 야곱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갑니다. 잠시 도망가려고 갔는데 결국 어머니의 모습을 못 보고 어머니는 나중에 그냥 돌아가시죠. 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 때도 야비한 방법으로 재산을 늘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인 라헬을 얻기 위해 무려 칠 년을 머슴처럼 봉사합니다. 저 같으면요, 한 여자 얻기 위해서 칠 년 동안 머슴처럼 일해라 그러면 안 해요. 여자가 너뿐이냐? <laughs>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합니다. 야곱은 사랑을 위해서 온몸을 던졌어요. 야곱은 마음 먹은 것은 무엇이든지 갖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십 년 후에 그는 네 명의 아내와 열두 명의 아들을 얻습니다. 딸 하나까지. 가족뿐 아니라 외삼촌의 집에서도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살아온 날을 회상하면서 요셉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는 먼저 자신이 얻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 이하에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허락하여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게 하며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야곱은 지난달 동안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이십 년간 어느 누구도 얻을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부를 얻게 되었습니다. 얻었다기보다는 쟁취했습니다. 쟁취. 여러분, 올 한 해 무엇을 얻으셨습니까? 직장을 얻으셨어요? 승진하셨어요? 새로운 자리를 얻으셨습니까? 많은 돈을, 많은 돈을 벌었습니까? 결혼했습니까? 자녀를 낳았습니까? 새 집을 샀습니까? 영주권을 얻으셨어요? 건강을 회복했어요?
얻었다는 거 좋은 겁니다. 무엇인가를 얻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요, 얻는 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얻지 못하고 잃어버리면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성공이나 실패를 말하지 않습니다. 백사십칠 년 살아보니까 얻고 잃어버린 거에 초연해졌습니다. 그 대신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하나님이 복을 허락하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이 올 한 해 어떤 얻은 것이 있다면 성공이나 실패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블레싱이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일하고 여러분이 성실하게 살아서 얻은 것은 맞지만, 여러분의 수고와 땀이 있었던 것 옳지만, 그러나 그 뒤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다는 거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헛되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나간 인생을 살면서 얻은 것에 너무 목숨을 걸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얻으려고 너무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카톡에 메시지 앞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여러분 각자가 다 다르죠? 제가 오늘 어느 권사님의, 우리 교회 권사님이에요. 그분의 카톡 메시지 그 첫 페이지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요. 너무 힘들게 살지 마시오. 잠시 스쳐가는 인연일지라도 마지막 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띵띵띵. 우리 교회 어느 권사님 글이에요. 그렇습니다. 너무 얻으려고 목숨 걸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의 축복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그게 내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성실하게 살면 내가 농사짓지 않은 것이 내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놀면서 하늘만 바라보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근본적인 도움이 있어야 인생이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야곱의 뼈아픈 고백이 나옵니다. 사랑했던 여인 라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셉에게 얻은 것을 말했던 야곱은 이제 잃은 것을 말합니다. What I lost. What I lost. 내가 지금 잃어버린 게 뭐냐? 그 중에 라헬이라는 여인을 말합니다. 칠 절 내게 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노중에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오히려 격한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안 물어봤어요. 요셉이 우리 어머니 어떻게 됐냐고 안 물어봤어요. 그런데 너무나 가슴에 뼈 아팠던 거예요. 평생을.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 개역성경인데 여러분 인생은요, 얻을 때가 있으면 잃을 때가 있습니다.
소득의 기쁨이 있는가 하면 상실의 슬픔도 있습니다. 야곱도 많이 잃었어요. 야곱. 그가 그렇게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모은 모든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 때문에 삼촌 그리고 자기의 장인인 라반과의 관계가 멀어졌어요. 인간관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물질이 없어서 고통인 사람도 있지만 물질 때문에 더 좋은 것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 때문에 가족의 사랑을 잃어버리는 경우를 저는 이민사회에서 많이 봤어요. 자기 식구라고 한국에서 초청을 했습니다. 초청을 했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처음 몇 달은 좋았어요. 비즈니스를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돈에서는 부자지간이 분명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형님과 아우 사이가 돈 때문에 멀어졌어요. 제가 먼저 목회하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부부가 복권이 당첨되고 이혼한 경우 많습니다. 돈 때문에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야곱은 라헬을 목숨처럼 사랑했지만 외삼촌의 집을 떠나 세겜을 거쳐 베델에 도착한 후에 이제는 살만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사랑하는 여인을 호강시켜줄 때가 됐어요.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때가 됐는데 그때 죽었어요. 그 순간에. 가장 힘들 때 늘 자기를 사랑했던 그 여인인데 가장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순간이 되자 죽었어요. 야곱의 곁을 떠났으니 야곱은 생각할 때마다 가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의 두 아들 요셉과 베냐민, 그리고 그 첫 번째 아들인 요셉을 만났을 때 그에게 그 지나간 아픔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말을 하는 야곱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장남도 아니고 차남도 아니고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요셉은. 그런데 그 열한 번째 아들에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마음의 깊은 곳에 있었던 아픔, 뼈아픈 고통을 털어놔요. 그리고 그 요셉이 바로 자기의 어머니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셉의 어머니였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할수록 먼저 잃어버리게 되는 일들이 인생에서는 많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은 운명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야곱이 잃은 것은 라헬만이 아니에요. 요셉도 잃어버렸었어요. 십칠 년 같이 있다가 잃어버렸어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형제들은 감쪽같이 짐승에게 물려갔다고 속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 버금수레, 황금수레를 보냈던 그 순간까지 그는 자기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았어요. 그가 아들을 잃은 후에 얼마나 깊이 슬퍼했는지 창세기에 기록들이 나옵니다. 그 누구의 말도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인데 다른 열 명, 그리고 그 동생 베냐민이 옆에 있었는데도 그 열한 명의 아들이 요셉을 잃어버린 고통을 상쇄하지 못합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것처럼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어요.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얻는 기쁨에 뒤이어서 곧바로 잃어버리는 고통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은 어떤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렸습니까? 올 한 해 우리 성도들 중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분도 있고요. 재산을 잃어버린 분도 있습니다. 기회를 잃어버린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잃어버린 분도 있고요. 자녀와 대화를 잃어버린 분도 있어요. 일터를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애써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내 힘으로는 안 지켜지고 못 지켜지는 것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게 실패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얻기도 하지만 잃기도 합니다. 아무도 인생을 얻은 것과 잃은 것만 가지고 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목회 삼십 년 하다 보니까 피치 못할 사정과 어쩔 수 없는 형편 때문에 교인들이 떠나는 일들이 가끔씩 있어요. 여러분은 같은 교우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떠나는 분을 대하, 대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요, 이, 이게 속된 말인데 사시미 칼로 가슴을 도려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한동안 받아요. 그 아픔이 사라지려면 꽤 오래 걸려요. 삼십 년 동안 이런 일들을 몇 번을 겪었어요. 내가 너무 괴로워하니까 어느 날 하나님이 제 마음에 그런 음성을 주셔요. 됐다. 너무 애쓰지 마라. 야, 정 목사, 모든 환자를 다 살리는 의사가 있냐? 아무리 유능한 의사도 시체로 내보내면서 아파하는 그런 의사가 있다. 제 마음에 좀 위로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얻기도 하고 잃기도 해요. 얻고 잃은 것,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만 가지고 인생을 평가한다면 우리는 그건 잘못된 인생입니다. 그렇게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을 평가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의 숨결이 멈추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들아 고생했다, 수고했어, 너 잘 사는 거야. 그러면 그건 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패했다 그러면 실패입니다. 바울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모든 것을 가졌어요. 누가 그를 성공했다고 평가합니까? 야곱은 임종이 얼마 남지 않은 순간에 자신의 인생에서 얻은 것과 잃은 것을 말하지만 자신 있게 내가 성공했다, 실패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보니까 나의 태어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할아버지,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 마지막 백사십칠 년의 인생의 임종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아들과 손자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의 눈앞에는 잃어버린 줄로 알았고 죽었던 아들 요셉이 금이 번쩍번쩍하는 옷을 입고 총리의 옷을 입고 자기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까지 있습니다. 이런 날이 오리라고는 자기 인생에 생각할 수가 없었던 순간입니다. 그는 더 바랄 것이 없었어요. 얻은 것도 많았고 잃은 것도 많았지만 지금 이 순간 행복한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That's it. 뭐가 더 필요해요? 더 바랄 것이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요셉을 잃어버렸던 세월은 견디기 힘든 세월이지만 그 아픔 때문에 오늘의 총리인 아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만약 요셉을 집에서 늘 데리고 있었다면 그는 뛰어난 목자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모르겠지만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고요. 지나고 나면 아픔이 변하여 복이 되는 것이 있고요. 복이 변하여서 슬픔이 되는 일도 인생에는 있습니다. 그렇게 라헬을 사랑해서 결혼했으나 가장 먼저 죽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도 영원히 내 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다 그냥 맨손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요, 장례식차 뒤에 유월차 따라가는 거 못 봤어요. 이삿짐 차 따라가요? 안 가요. 유월차 안 데리고 가요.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변방 새자, 늙은이 옹자, 어조사 지 말마. 이 뜻은 변방에 사는 한 늙은이의 말, 그렇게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의 회남자가 쓴 인간훈이라고 하는 그런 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중국 북쪽 변방에 점을 잘 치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가 기르던 말이 아무런 까닭도 없이 오랑캐들이 살고 있는 국경 너머로 도망을 갔어요. 마을 사람들이 위로하고 걱정하자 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복이 될지 어찌 아오. 그러면서 조금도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에 뜻밖에도 도망갔던 말이 오랑캐의 좋은 말들을 한필 끌고 사랑하는 관계가 돼서 왔어요. 마을 사람들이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에 무가 무슨 화가 묻어올지 어떻게 아오. 그리고 조금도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에 좋은 말이 더 생기자 전부터 말타기를 좋아하던 노인의 아들이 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집니다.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애인이 돼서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노인이 이렇게 얘기해요. 훗날에 또 그게 복이 될지 누가 아오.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왔고요. 다리 튼튼한 건장한 젊은이들은 다 끌려가서 죽었어요. 다리 장애인이었던 자기 아들만 그 동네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인간 세상의 일이 다 여기다. 새옹지마다. 우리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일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행복하게 이 순간을 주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면 괜찮은 거예요.
얻었다고 성공이 아니고 잃었다고 실패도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 길게 봐야 돼요. 얻었다고 금방 기뻐하고 잃었다고 금방 슬퍼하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면 그것으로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잃어버려서 아쉬운 것들도 물론 있지요. 그러나 나중에 그것이 축복이 되어 돌아올지 누가 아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순간 목사로서 제가 설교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한 것뿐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올 이천십칠 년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제게도 얻은 것이 있고 잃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I don't count that. 난 그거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상관없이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같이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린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지금 내가 은혜를 받고 있다. 뭐가 더 필요해요? 야곱은 지나간 백사십칠 년간의 긴 생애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마지막 임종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정말 사랑했던 여인의 그 라헬의 아들이 지금 자기 손을 붙잡고 있고 그 아들의 아들, 두 아들이 지금 제 곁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기 아들은 천하를 호령하고 있는 이집트의 총리입니다. 뭐가 더 필요해요? 죽는 순간이 가장 최고의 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어에 보면 The best has not come yet. 최고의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런 말이 있어요. 저는 임종 순간에 뭐가 아쉬워서 떠나지 못하고 벌벌 떠는 그런 어른들을 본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그냥 훌훌 털고 최고의 기쁨으로 인생을 떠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바라봤어요. 우리 이제 이천십칠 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임종 연습을 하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다. 이천십칠 년 은혜 가운데 보냈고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지만 이천십팔 년 새해가 돌아오면 하나님이 또 엄청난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인생은 많이 얻어서 기쁘고 잃어버렸다고 슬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계산은 의미가 없어요. 얻은 게 더 많으면 어떻고 잃은 게 더 많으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뭐 달라지는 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이천십칠 년을 보내고 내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중한 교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